자, 확률 변수의 성질과 이항분포를 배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 테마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라고 되어 있네요. 14번에서 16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는 이런 걸 하고 있었어요. X가 binomial n, p를 따를 때 x의 기대값은 np가 되고 x의 분산은 npq가 되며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 표준편차인데 뭐 루트 npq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뭐 이런 걸 배웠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실제로 분포표를 만들면 합계는 1 되고 그때의 확률은 NCR의 P의 R제곱, Q의 n-R제곱으로 분포가 나옵니다. 자, 요런 상황이 지금 이항분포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서 이제 확률 총합 1이고요. 이걸 가지고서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정보를 조금 역으로 주는 거죠. 평균이 미리 나온 상태에서 확률을 거꾸로 구하셔 뭐 그런 의미니까 한번 보세요. 지금 문제 자체 풀이하는 게 어떠한 교훈입니다. 이 파트는 어떠한 확률 변수 x는 따른다. binomial 18, p를 따르고 있어요. 그럼 독립시행 횟수가 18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그 확률 변수 x의 평균이 6이다. 그럼 평균 np가 6이라는 얘기죠. 얘는 18이었는데요. 그러면 성공 확률은 3분의 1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궁금한 사건이 뭔진 모르는데 그때 성공 확률은 3분의 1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얻어내시면 되고요. 그럼 확률 변수 x의 분산. 그럼 이 확률 분포에서 분산 구하시오라고 하는 거죠. 원래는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X에서 그 다음 그놈의 평균을 뺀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 18을 뺀 다음에 제곱한 것에서 확률을 다 곱해서 더해야 되는 건데 이 확률이 아이고 만만한 게 아니죠. 얘를 NCR의 P의 R제곱 Q의 n-R제곱 이거 원래 해야 하는 거 맞죠? 이산확률 분포에서 분산 구할 때. 근데 우리는 공식을 증명은 안 했지만 외워서 써먹어야죠. NPQ입니다. 자, 그래서 N 18, P는 3분의 1, Q는 3분의 2로 잡으면 돼요. 여기서 Q는 1 빼기 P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돼요. 4가 나오네요. 그럼 요 변수들의 분산은 4다 라고 얻으시면 되고요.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2다 이렇게 얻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이러한 상황이 바삭하게 머릿속에 잡혀 있어야 너희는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자신 있게 풀 수 있겠죠. 그죠? 연습을 하면 돼요. 학습. 배웠으면 익혀라. 익혀야겠죠. 그래야 기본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어려운 건 아니었습니다. 이 파트는 앞선 파트의 응용으로서 해석을 하고 해결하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는 것이고요. 기본편 들어가기 전에 대한 어떠한 연습, 워밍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상.